마지막 어떤 거 골라주실 건가요?
저희는 직업 하겠습니다.
직업.
직업.
좋습니다. 직업.
이거 이어폰 껴야 되는 거죠?
네, 이어폰 껴주시고요. 이번에도 헤드셋 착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들린다.
음악 나와요?
아니, 나와요.
지금 한번 흔들어 주세요. 어떤 느낌인지.
예?
<laughs> 미안해요.
저것은 바보가 된 거야 진짜.
자, 협시도.
네.
노래 나와요?
네.
오케이, 오케이. 협시 노래 나와요?
아니요. 나와요.
근데 잠깐만, 이거 방금 어떻게 들음?
검사 검사.
이거 어떻게 들음?
춤, 춤, 댄스.
에?
댄스 타임.
댄스 타임?
봐봐. 안 들리네.
인트로 몰라요.
뭐라고 한번 해봐요.
야, 이형!
누난 너.
야, 이형!
예뻐요.
야,
너 몇 살이야?
지금 욕하고 있죠?
너 몇 살이야?
욕하고 있죠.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이고요. 시작!
근데 진짜 잘 안 들린다.
경찰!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설명해야지, 설명해야지.
자,
아니, 뭘 들은 거야?
아니, 바로 얘기하면 안 되지.
아니, 사람을 지키는 거.
우리 게임할 때 너 잤어?
야, 이 사람아.
야, 내가 그래서 8문제 맞췄어.
야, 나 한 10개 했지, 그럼.
경찰.
야, 앞에 두 팀이나 했는데 어떻게 그거를 그렇게
준호 씨 고마워요. 준호 씨 고마워요. 네, 제재 고마워요. 자, 우리 못 본 걸로 하고.
이거 건너뛸게요, 이거.
자, 다시 네, 써주시고요. 아, 시작하자마자 경찰이 나올 줄 꿈에도 몰랐네. 시작!
스케일링, 스케일링. 2, 2, 오!
2, 치과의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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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손 안 돼, 손 안 돼.
손 쓰면 안 돼. 칠판, 칠판,
칠판, 교사, 선생님.
오!
정답.
맞아, 맞아. 경례, 충성, 충성.
충성, 군인.
정답!
군인.
아, 잠깐만, 노래 안 나와. 노래 안 나와, 내가
안 나오네.
연설, 연설.
100%.
절편이요?
연설.
이제
경찰.
연설.
이제
경찰.
청와대, 청와대.
영무원?
청와대.
승무원?
청와대.
네?
와, 보통 아니다.
저 뭐라고 해야 되냐, 저거.
보통 아니다.
대빵, 대빵.
대패 삼겹살.
대빵.
사장님.
뭐?
대표?
대빵 맞지?
대표님?
대빵, 대빵.
이준호 대표님?
대한민국 1등.
하느님. 교회, 교회 목사. 신부님.
대표님?
대표님?
말고, 대표님 말고.
뭐야, 사장, 사장, 사장. 회장.
대한민국.
대표, 대표.
아니, 회사 말고, 회사 말고, 회사 말고.
대표님? 넘어가, 넘어가.
패스, 패스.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승무원.
정답!
공, 공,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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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아니, 그거 말고.
군인, 군인. 총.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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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여기 게임 더럽게 하네.
진짜 너무
진짜 안 되겠다, 야.
끝났나?
아, 아니 근데 얘가 약간 게임을 저질러
끝났어요.
아니 게임을 더럽게 하네.
하네.
근데 마지막 거
아, 근데 그거는 빼고 해.
아, 근데 이미 많이 맞춰가지고.
무효로 해도 세 문제를 맞췄다고
네.
오.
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동윤 협팀이 1위로 올라가고요. 자, 3점, 2점, 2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동윤 씨, 근데 왜 이렇게 게임을 이해를 잘 못하시는 거죠?
네. 아, 제가 하다 보니까 반칙을 하게 됐네.
아니 일단 처음에 이거부터 문제였어요.
괜찮아요. 결과가 좋았어요. 아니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아, 그러면 아까 그 파스타 그것도.
아니
네.
아, 인정.
경찰은 뭐야?
네?
경찰은 뭐야?
제가 잠깐
아, 그럴 수 있어요.
뭐였는데요?
네, 아니 경찰이 나왔는데
경찰이라
경찰이라 설명을
내가 경찰이 나왔는데 경찰 이렇게 얘기했어.
끝났어 거기서.
그러니까 새로운 게임을 만드신 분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게임 끝났고요. 아직 두 번째 게임 남았으니까.